주연테크 QHD IPS 슬림 모니터 22만 9천원 할인 중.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 주연테크 QHD IPS 슬림 모니터 22만 9천원 할인 중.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 주연테크 QHD IPS 슬림 모니터 22만 9천원 할인 중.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 주연테크 QHD IPS 슬림 모니터 22만 9천원 할인 중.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 주연테크 QHD IPS 슬림 모니터 22만 9천원 할인 중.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